안녕하십니까. 서울침례교회 신용화 형제입니다. 오늘 그 의도치 않게 저희 집사님께서 준비해 주신 게 시간이 어떻게 좀 외국인 특집처럼 이렇게 <laughs> 돼 있어가 저도 이국적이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었거든요. 제가 이십 대 때 그 장사를 했었는데요. 남대문 도매시장 가서 이제 물건을 고르려고 이렇게 쭉 다니면요. 그 아무 말도 안 하고 이제 물건을 보고 있으면은 거기서 하는 얘기가 <laughs> excuse me거든요. 어떻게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또 방종 형제님이랑 또 나이가 같아가지고요. 또 처음에 저희 교회 왔을 때 아, 되게 반가웠었거든요. 지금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좀 많이 떨리는데요. 저는 이렇게 방종 형제님처럼 말주변이 이렇게 좋지는 못해서 좀 읽, 이렇게 적어왔어요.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 오늘 간증문 그 쓴 내용은요, 성령을 억누르는 삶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는 제가 그 전에 그 기초교리반 하시던 분들은 아마 앞에 내용은 좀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그 저는 그리스도 집안에서 태어나고 구원받았지만 방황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구원받았지만 성령을 억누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 손에 이끌려 교회에 다녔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어느 날 어머니께서 저에게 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제가 죄인임을 알려주셨고 죄 없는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말씀을 듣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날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어머니께, 어머니에게 품에 안겨, 안겨서 울면서 이제 했던 말이요. 천국과 지옥 사이에 끼인 것 같아서 고통스럽다고 제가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죄 때문에 지옥의 형벌을 생각했기에 그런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날 어린 마음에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전 어려서 그런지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었거든요. 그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회심하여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저희 부모님은 신실한 크리스찬이셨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열여섯 개 동 사 층 빌라에 살았었는데요. 어머니께서 동마다 돌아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섯 가정을 전도해서 원당의 작은 개척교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교회 어린이들 중에 제가 제일 그때만 해도 좀 그 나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요. 그 예배 시간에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서 놀아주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교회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신 기억이 있습니다. 부모님 사정으로 교회를 옮기게 되었는데 옮긴 교회도 작은 개척교회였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같은 반이었던 단짝 친구가 있었는데 중학교 때 전도해서 같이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어려웠지만 이해가 잘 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교회에 청소년이 여섯 명 정도 있었고 목사님 아들, 딸이 잘 인도해 주셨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교회에 가는 게 좀 즐거웠습니다. 그때 나이에. 이때 침례도 받았습니다. 교회에 잘 적응하고 다니다가 목사님 사정으로 교-, 목사님 가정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셨습니다. 그 목사님 아들인 교회의 전도사님이 청소년부를 맡아주셨었는데 청소년부를 잘 이끌어 주셨지만 교회를 이렇게 옮기게 되셔서 그분과도 이제 그 멀어졌습니다. 부모님께서 새로 나가시게 된 교회도 개척교회였는데요. 목사님 설교하실 때 말씀하시는 톤이 이렇게 up down이 좀 없는 톤이셔갖고 설교 때 엄청 많이 졸았습니다. 교회 청소년이 한 명 있었는데 교회에 잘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 옮긴 교회는 교회 전도했던 친구도 교회를 옮기면서 안 나오게 되었고 저는 새로운 교회에 잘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청년부의 인원이 네 명이 있으셨는데요. 이제 그 청년부에서 저를 잘 이끌려, 이끌어 주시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습니다. 청년부 집사님 한 분이 신경을 많이 써주셨는데 새로운 교회에 적응하지 못했었습니다. 이때부터 신앙생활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많은 관심을 쏟아주신 집사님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생각나고요. 보고 싶고 교제하고 싶습니다. 부모님께 연락이 닿을 수 있도록 말씀드려봤었는데요. 소식이 끊겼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중학교 사춘기 때에는 교회 지도자님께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같이 고민 들어주고 사랑으로 감싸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이십오 절 서로를 살펴보아 사랑과 선한 행위에 이르도록 격려하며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우리 함께 모이는 일을 폐하지 말고 서로 권면하되 그날이 다가옴을 너희가 볼수록 더욱더 그리하자. 교회에 적응 못, 아, 적응하지 못했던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는 억지로 교회에 다녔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의 권유로 중간중간 교회를 다녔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 날 구원하신 첫사랑을 잃어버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내가 지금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깊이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 이직으로 집이 용인으로 이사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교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걸 느껴서 저를 위해서 큰 교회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동안 계속 개척교회만 다녔었거든요. 분당에 있는 지구촌 교회로 옮기게 되었는데 개척교회만 다녔을 때는 친구가 많은 큰 교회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십 대가 되고 막상 큰 교회에 가게 되었을 때 성도님들이 본당 예배가 끝나면은 그냥 다 집에 가시기 바쁘시더라고요. 그리고 누구 하나 챙겨주는 성도가 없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교회가 너무 크면 누가 새로 오셨는지 알 수 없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점점 멀게 느껴졌고 주일이 되면 각종 핑계를 대고 안 나가고 싶었지만 끌려나갔었습니다. 그렇게 한 이 년 다니다가 외할머니와 같이 살게 되면서 의정부로 이사 오게 되었고 의정부에서는 서울의 개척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또 다시 개척교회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회생활하면서 교회를 멀리하게 되었고 주일의 예배 시간에만 보던 성경도 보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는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저의 부모님께서는 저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십, 삼십 대에 십 년 정도 액세서리 장파 장사를 했었습니다. 이대, 강남, 홍대, 연신내, 합정, 잠실 등 많은 중심상가에서 장사를 경험, 장사의 경험을 쌓았습니다. 서울 중심 상권은 주말에 유동인구가 더 많아져서 이때는 교회를 아예 나가지를 않았었습니다. 주말에도 장사가 잘 됐기 때문에요. 친구와 동업을 했었는데 실패했습니다. 장사하면서 큰 손해를 본 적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가 젊은 나이에 성공하면 교만해질까봐 잘 되려 하시면 꺾으시고 잘 되려 하면 꺾으셨습니다. 삼십 대 후반에 장사를 그만두고 이십오 톤 트럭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정보가 없어서 장사가 뜸할 때 화물차가 많은 고속도로 휴게소를 화물차가 많이 다니는 고속도로 휴게소를 찾다가 하남 만남의 광장으로 갔습니다. 들어오는 차들을 보면서 있다가 어떤 차에 끌리듯이 이렇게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차주분께서 차에서 내릴 때 이쪽 일을 해보려 하는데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주실 수 있는지 여쭤봤습니다. 차에서 내리신 차주분은 일에 대해 거짓 없이 이렇게 상세히 설명해 주셨고 자립할 수 있게 마음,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지금은 형님 동생하고 지내고 있고 제가 자립하고 거래처도 생겼을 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화물일 하는 사람들이 사기꾼이 많다. 일 소개시켜주고 오래된 차 사게 한 다음에 몇 천만 원씩 요구한다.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다는 것을 느꼈고 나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를 살피시고 지켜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부모님의 정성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신다고 믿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이 절 또 우리가 부당하고 사악한 자들에서 건져지도록 기도하라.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갖고 있지는 아니하니라. 그러나 주께서는 신실하사 너희를 굳게 세우시며 악으로부터 너희를 지키시리라. 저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적응할 수 있는 교회로 인도해달라는 기도를 생각날 때마다 했습니다. 화물일하면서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기독교에서 관심이 생겼다고 했는데 나중에 물어보니 어머님이 기독교시고 아버지는 무교신데 아버지가 어머니 교회 다니는 걸로 엄청 핍박을 하셔가지고 교회, 아니, 종교가 같았으면 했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캐디입니다. 저와 아내는 새벽 일찍 일어나는 직업인데 잠자고 일어나는 시간대가 잘 맞아서 연애할 때 좋았습니다. 그런데 둘 다 주말이 바쁜 직업이었습니다. 아내는 주중 주말이 없는 직업이었는데 연애할 때쯤에 아내는 주중반으로 바뀌게 되었고 저도 일요일에 쉬는 현장이 많아지면서 둘 다 교회에 나갈 수 있는 조건이 되었습니다. 때마침 어머니 지인분께서 서울침례교회를 소개시켜 주셨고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약 이십 년 만에 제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소개받은 교회에 나가보자고 권했고 어머니께 받은 주소지로 아내와 같이 갔습니다. 저희가 찾아간 주소는 다른 교회가 아니었고, 아, 다른 교회였고 아내는 이왕 왔으니 다른 교회로라도 나가보자고 했는데 저는 아무 교회나 가면 안 된다고 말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교회가 이사 갔다는 어머님의 말씀을 나중에 듣고 그 다음 주에 서울침례교회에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처음 나, 나갔을 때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근심하고 있던 쓴뿌리에 대해서 깊이 찌르는 말씀을 목사님을 통해 해주셨습니다. 설교 제목은 친절이었고 이때 시리즈 설교로 그 다음 주에 용서라는 제목으로 강해를 해주셨습니다. 현장 일을 하다 보면 거친 사람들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같이 거칠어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아니, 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육신적인 행동들이 몸 밖으로 많이 나오게 되면서 자책도 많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저를 잘 알고 계시기에 옮겨진 교회에서 첫 설교로 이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전 행실에 관하여는 너희가 속이는 것으로 가득한 욕심들에 따라 부패한 옛사람을 벗어버릴 것을 가르침을 받았으니 너희의 생각의 영 속에서 새롭게 되라. 너희는 화도 내지, 화도, 화를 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진노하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너희는 모든 쓴 것과 진노의, 진노와 불, 분노와 소리 지는, 지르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히 대하며 상냥한 마음을 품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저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교회라 확신하였고 일 년을, 아내와 일 년을 같이 다니면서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고 삶도 조금씩 변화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부모님 다니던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워지고 성도들을, 성도들도 줄어가는 걸 보면서 부모님께 같이 서울침례교회에 나가기를 권하게 되었고 부모님도 같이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모네 가정도 교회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었다는 소식을 듣, 들어가지고요. 그때 어머니와 제가 저희 교회를 권하게 되어서 이모네 가정도 같이 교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다가 박진영 강사님의 복음 세미나를 어, 우리 교회에서 하기 전에 군대 친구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제게 충격적이었던 것은 나는 예수님을 믿고 성장이 없었는데 박진영 강사님은 내가 왜 태어났으며 죽으면 어떻게 되나를 갈급함으로 답을 하나씩 찾다가 성경을 알게 되었고 성경과 역사를 맞춰보며 오랜 시간 읽으면서도 머리로는 이해했는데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아서 언젠간 믿게 해주시겠지 하며 성경을 읽다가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드려짐으로 인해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었느니라 해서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었느니라의 박진영 강사님도 그 거룩히 구별함에 포함됐다는 사실을 믿고 구원을 얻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다른 점은 성경을 모르는 분들이 성경에 대해 물어보면 저는 그냥 교회 가자, 교회 가면 알게 된다는 말밖에 하, 하지 못했었는데 박진영 강사님은 많은 사람의 질문에 모든 답변을 성경 구절을 통해 답변해 주셨습니다. 저는 부끄럽지만 구원받고도 성경은 주일에만 펴봤습니다. 제 부끄러운 삶은 성경에 나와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그러나 처음인 자들 중에 많은 자들이 마지막이 되고 마지막인 자들이 처음이 되리라. 히브리서 십, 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시간으로 보건대 너희가 마땅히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할 터이나 하나님의 말씀들의 첫째 기초 원리들을 남에게 다시 가르침을 받아야 할 필요가 너희에게 있, 있나니 너희가 단단한 음식이 아니라 젖을 필요로 하는 자가 되었도다. 젖을 사용하는 자마다 갓난아이이므로 의의 말씀에 능숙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들에게 속하나니 그들은 그것을 사용하여 자기 감각들을 단련시킴으로 선악을 분별하느니라.
저는 선악을 분별하지 못했고 다시 가르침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말씀을 읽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어떻게 하면 성경을 집중해서 볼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에 자주 등장하는 말씀 구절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아마 성령님께서 마음에 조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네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나타내도록 연구하라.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편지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궁금한 단어를 검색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성경 어플로 궁금한 단어별로 검색하고 성경책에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나눠서 붙여보았습니다. 성경을 더 가까이 하고 관심 있게 보기 시작하니 하나님께서 말씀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그때 그들의 지각을 여사 그들이 성경 기록들을 깨닫게 하시며 그들이 서로 이르되 그분께서 길에서 우리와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 기록들을 열어주실 때에 우리 속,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는. 말씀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을 때 기초교리에 대해 배우게 되었고 기, 기본교리반 일보, 일 기를 마치고 일 기 수료생 중에서 세 명의 강사 차출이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어느 날 제가 꿈에 나왔다고 하시며 기본교리반 이 기 때 강사로 전해주시길 원했고, 전해주기를 원했고 부족하지만 기도하면서 준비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성경, 하나님, 예수님, 복음, 구원에 대해 강해를 준비하게 되었는데 제 인생에서 성경을 이렇게 가장 많이 본 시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정말 많은 은혜가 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기 수료하신 분들 중에 삼 기 때 제가 했던 과목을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진짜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